섞어 섞어. 야야야야.
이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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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거.
화이팅. 안녕하세요. 떤떤율TV의 선율맘입니다. 우, 선율입니다. 아, 안녕 안녕 안녕. 오, 우리가 안녕했어. 아, 오늘은 바로 10번째 치팅데이입니다. 우와, 벌써 10번째야. 유라 10번째. 자, 오늘의 먹방 메뉴는 바로 바로 비빔만두입니다. 제가 비빔만두를 진짜 정말, 아, 야, 웃기지 마. <laughs> 비빔만두를 정말 좋아하는데요. 처음으로 직접 만들어 보려고요. 자, 그럼 먼저 만들어 오겠습니다. 출발! 유라, 출발! 출발! 알로스 설탕. 하나, 둘. 더 넣어야 되겠는데? 바로 이 맛입니다. 짜란! 짜잔! 맛있겠죠? 일단은 이렇게 예쁘게 조금만 담아보았고요. 재료는 더 많이 있습니다. 많이 먹을 거예요. 잘 먹겠습니다. 아, 조수! 젓가락, 숟가락 다 가져와. 출발! 숟가락 필요 없고 개인 접시만 가져오면 돼. 손가락 알지쟁이. 손가락 맛있어? 뭐야, 또 뭐? 이거 들고 가면 되잖아, 어차피. 제가 다이어트 한다 해놓고 열심히 먹어가지고 살이 다시 쪘습니다. 볼살이 아주 통통하죠? 일단은 이거를 섞어봅시다. 섞어 섞어. 엄마 머리카락 만지고 있어? 아야야야야! 야채를 올리고 따서. 맛있겠다. 한 입에. 맛있어. 여보, 빨리 와서 먹어.
응? 응, 응.
알보칠. 빨리 와서 먹으라고.
왜 알보칠이야?
응.
어, 왜 알보칠이야?
남편 혓바닥에 혓바늘이 엄청 심하게 나가지고 그래가지고 지금 엊그제 알보칠 발랐거든요. 알보칠 바른 영상은 쿠키 영상으로 넣을게요. 여보, 끝장나.
어?
내가 양념 아주 제대로 했어.
얘 혓바닥이 끝장나는 거 아니야?
응, 끝장나. 빨리 먹어봐.
매운 거 먹지 말아준대.
안 매워, 이거는. 달달이해. 새콤 달달이. 이렇게 빡빡? 와, 뭐야, 던져버리고. 너무 달게 했나? 좀 더 맵게 할 걸 그랬나? 일부러 여보 매울까 고춧가루는 안 넣었어.
이거 뭐, 고기 이런 거 없어?
비빔만두에 고기가 왜 있어?
무슨 맛으로 먹는 거야?
야채 맛으로, 건강한 맛으로.
반죽이나 사와야겠다.
<laughs> 여기 많으니까 더 먹어. 아, 진짜 맛있어. 나 비빔만두 진짜 먹고 싶었거든. 준아, 후라이팬에 이건 리필 좀 갖고 와.
프라이팬?
어, 후라이팬에.
수라이팬?
어, 후라이팬. 맛있지? 먹어보니까.
만두가 너무 두껍다.
야채도 더 이렇게 해야겠네. 야채는 여기다 그냥 한번 비벼버려.
똥 싸?
이거요.
나와.
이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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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거.
유라, 아까부터 이거 이거 그래. 리필했어요. 많이 드세요.
아, 먹고 싶다, 나도.
여보 살 빠졌다고 빨리 먹으라고.
몇 킬로 되는데?
61kg 됐다고 다시 65kg까지 힘들게 지워놨는데. 나도 하루 굶으면 좀 빠지려나?
응. 그냥 먹어. 엄마 봐라. 한 달 굶어도 안 돼.
주말에 둘 다 환자였거든. 방광염, 입병.
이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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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거
이거 이거 이거 이거 이거 이거 이거 이거 어떤 거? 어떤 거? 이거 이거?
난 유리가 왜 저런지 안다.
아까 이거.
똥 쌌어.
좀 갈아줘. 아빠가 안가 달아준대.
이거 이거 이거.
거기서 하지 마. 저 안 해서. 자, 리필했습니다. 아, 뜨거. 아, 뭐하냐. 게임 좀 그만해라. 이 닌텐도쟁이야.
지현이는 아빠가 진짜 지현이 좋아할 수밖에 없어.
왜?
아빠 제일 많이 닮아. 유리는 나 닮았잖아. 맞지?
근데 여보, 외모 유전자는 아빠를 많이 닮는데 60%가 아빠를 닮아.
그래?
응. 그래서 예쁜 아기를 낳고 싶으면 아빠 얼굴이 잘생겨.
그래서 유리가 잘생긴 거네. 맞네. 이제 설명이 되네. 철학적인 설명이 되네.
그리고 우리 다 아빠 닮았잖아. 딸들이 셋.
여보는 아빠 안 닮았잖아.
응? 난 그나마 엄마 더 많이 닮았는데 그래도 아빠를 닮았지.
그러니까.
언니는 얼마 엄마가 안 닮았다.
그래. 여보는 아무도 안 닮았다.
좋은 자식.
친딸이 아닌 <laughs> 입양설.
자리는 좀 좋았어. 그냥 사람들이 다 엄마 많이 닮았다던데?
엄마도 안 닮았어. 근데 굳이 뽑자면 아빠를 닮았지. 여보는 아무도 안 닮은 것 같다.
그 아니, 그 증조 할머니 닮은 것 같아.
할머니, 할아버지도 안 닮고.
양손에 먹어. <laughs> 후지를 드세요. 준아, 저기 야채 다 가져와 버려. 여보, 빨리 먹어. 그거 앵간히 하고.
아, 목 따가워.
천천히 먹어. 여보, 여보 거 남겨놓을 테니까 천천히 먹어. 야, 튀어. 가까이 하고 해. 허리를 좀 더 숙여. 안 나와. 자, 나머지 다 먹고 올게.
아따, 뭐 얌전하네.
과자 만들면 얌전하게.
오.
자, 마지막입니다. 다 드세요.
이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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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거.
무슨
<laughs> 여보, 이거 다 여보 거야. 나머지 여보 다 먹어. 천천히 먹어. 유리야, 배경음악이 너무 시끄러워. 배경음악 좀 꺼줄래? 진이야?
진이야?
네?
재밌는 이야기 해줘.
우주인들이 술 마시는 곳은 어디게요? 스페이스바랍니다.
<laughs> 유리는 진이만 부르면 조용해져요.
어허.
진이야?
네?
재미있는 이야기 좀 해봐.
미술학원에 갈 때 타고 가는 차는 뭘까요? 바로 캔버스랍니다.
아트 사건.
캔버스! <laughs> 아트 사건은 뭐야? 아트 사건은 뭔데?
몰라.
<laughs> 자, 이제 이만큼 남은 거는 유리 아빠가 입이 아파서 천천히 음미하면서 먹겠답니다.
아니?
자, 그럼 여기까지 먹을게요.
뭐 영화
자, 쿠키 영상 있습니다. 쿠키 영상 있습니다.
먹지 마세요. 징그러워요.
바이바이. 10번째 치팅데이 먹방이었습니다.
아, 치팅 데이가 아니잖아. 그냥 먹방 하자 이제. 치팅 데이는 아니다 이제.
치팅데이인데.
맨날 먹는데 뭔 치팅 데이야.
아니야, 이렇게 만들어서 많이 먹는 거는 치팅데이인데. 끝! 안녕! 공포의 알보칠이 없어서 알보제로 액을 사왔어요. 과연. 아, 나 무서워.
나 이거 저번에 한번 하고 기절했어.
해봤어.
아, 혓바닥이.
기절했다고? 해봐봐. 아, 혓바닥 한번 보자. 어떻게 되는지. 아, 더러워. 씨, 혓바닥 백태봐.
아, 이거 진짜 이거 안 찍으면 안 돼?
아, 찍어야 돼.
아, 찍지 마.
아, 나 궁금해. 어떤 반응인지 칠하면. 으아, 빨간색이야. 피 같아.
어.
으. 아, 너무 웃겨. <laughs> 아, 들어갔어.
눈물 나.
봐봐.
침 나와.
<laughs> 잘한다. 근데 나 못할 것 같은데. 됐다, 됐다. 그만 발라라. 너무 많이 바른다. 화이팅. 한 번만 바르면 되는 거 아니야?
아!
<laughs> 너무 많이 발랐어.
아! 아!
<laughs>
아! 아!
정신 차려, 여보. 정신 차려, 정신 차려.
아.
그만 발라, 이제. 그거 됐어, 이제. 아들 노래?
그냥.
아, 침 흘렸어, 나한테. 아!